제가 이번 시즌 모든 경기를 원정 홈 다 포함해서 다녔는데 이번 경기는 포항이라 좀 멀기도 하고 그리고 마침 viewing 파티를 한다 그래서 꼭 가보고 싶어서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돌아보면 좋은 과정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좀 더 좋아질 거라고 믿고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포항이 너무 멀어서 원정을 못 갈 것 같아서 춘천에서 한다는 소식을 듣고 오게 됐어요. 저는 김동현 선수 좋아합니다. 동현 선수 저번에 골 나온 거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동현 선수가 강원의 캡틴이라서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항상 응원합니다.
저희 광현 선수 데뷔 전부터 팬이에요.
아, 진짜요?
네. 솔직히 경기장 가서 보면 더 좋긴 한데 그래도 이곳에서 같은 팬들끼리 같이 모여서 응원할 수 있는 그 큰 장점이 있어서 또 찾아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광현 선수를 생각하면 클린 시트가 가장 베스트긴 한데 주중 경기가 있었고 원정 경기니까 2대1 봅니다. 네. 김광현 화이팅!
감자랜드에서 FM 팀장을 맡고 있는 김준태라고 합니다. 작년부터 같이 강원FC와 함께하는 감자아일랜드 일원으로서 이겼으면 좋겠고 저도 같이 즐길 마음으로 오늘도 놀다 가야지란 마음으로 준비하게 됐습니다. 강원FC 화이팅!
이렇게 팬들과 함께 같이 경기 볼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스럽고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모아서 응원해서 꼭 좋은 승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팬들이랑 같이 이런 데 와서 경기 보고 응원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환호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분들이 우리 강원FC를 알리는 인기 선수입니다. 인기 선수.
정답! 정답! 두 번째 정답! 자, 선물. 네, 선물.
됐어요. 가브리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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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슛!
공격이 진짜 뭐 뻔한 얘기를 하는 거야. 강원의 수비 조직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거울 보면서 세레머니 연습한 적이 있다? O X. 카메라를 비치한 적 있다? O. 시작!
근데 굉장히 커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스톱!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선생님이 다녀.
이런 자리 만들어가지고 팬분들이랑 소통할 수 있고 같이 형들 경기 응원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다음에도 이런 기회 있으면은 그때는 결과까지 좋게 가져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팬분들과 함께 형들 경기를 한 뜻으로 이렇게 응원하니까 진짜 엄청 간절하게 응원하게 되는 것 같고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처음 와봤는데 선수들하고 팬들하고 같이 응원할 수 있어서 뜻깊었고 경기 결과랑 상관없이 열심히 응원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저도 그렇지만 가족들 모두가 강원을 너무 팬이다 보니 신청을 했는데 운 좋게 또 합류하게 됐습니다. 네, 이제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도 있고 강원 팬들이 열망하던 그 시즌이 이번 시즌인 것 같습니다. 선수들 모두 다치지 말고 이번 시즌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강원FC 화이팅!
강원FC 화이팅! 강원FC 화이팅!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